안녕하십니까, 전화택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이천십칠 년 이 회 대기환경기사 최근 기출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에 보시게 되면 중이경 R이 오십 퍼센트 삼십오 마이크로미터일 때 이십 마이크로미터 이상의 입자의 분율을 계산하시오. 입경지수는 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로신 라밀러식을 사용하는 거죠. 따라서 로신 라밀러식을 사용을 했을 때, 어, 중이경에 관계되는 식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알 퍼센트는 백 이엑스피 마이너스 베타 디피엔의 식으로 우리가 사용을 하게 되거든요. 자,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 베타라는 값은 입경지수, N이라는 것은, 어, 베타가 입경계수고 N이라는 것은 입경지수를 우리가 표현하는 말이죠. 그리고 디피라는 것은 먼지의 입경을 나타내게 됩니다. 자, 지금 문제 조건에서 오십 퍼센트일 때 입자의 크기가 삼십오 마이크로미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지금 알 퍼센트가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베타라는 값은 지금 우리가 모르죠. 그리고 디피라는 값이 삼십오 마이크로미터, 그리고 N이라는 값이 일이에요. 따라서 대입을 하게 되면 우리가 뭐를 계산할 수 있어요? 베타라는 값을 계산할 수 있어요. 자, 베타라는 입경 계수가 영 점 영일구팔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계산하고자 하는 값은 얼마죠? 이십 마이크로. 그래서 이십 마이크로 이상에 해당하는 분율을 계산하는 거예요. 그럼 알 퍼센트는 백 이엑스피 마이너스 베타는 일 번에서 구한 베타를 이 번식에 대입을 합니다. 그리고 입자의 크기가 이십 마이크로미터라고 그랬죠. 이십 마이크로미터의 N성, N은 입경지수인데 일이라고 나와 있죠. 따라서 계산을 하시게 되면 육십칠 점 삼공 퍼센트예요. 근데 이 문제 조건에서 이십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입자 분율을 계산하시오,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 이십 마이크로미터 이상을 계산하시오 그러면 지금 계산한 알 퍼센트의 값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십 마이크로 이하의 값을 계산하시오 그러면 백 마이너스 계산된 알 퍼센트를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백에서 알 퍼센트, 계산된 알 퍼센트를 빼주면 이하의 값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알 퍼센트의 값을 그대로 사용하면 지금 주-, 주어지는 입자의 크기 이십 마이크로 이상의 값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는 이십 마이크로미터 이상의 입자를 계산하시오 그랬으니까 그대로 나온 값을 대입을 하는데, 어, 우리가 답을 내면 되는데, 어, 이하의 값을 계산한다 그러면 백 마이, 어, 백에서 지금 여러분들 계산한 입자의 분율을 빼주시면 이하의 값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문제 이 번에 보시게 되면 백필터의 먼지 부하가 사백이십 그램 per 제곱미터에 달할 때 탈락시킨다면 탈락시간 간격을 계산하시오. 가동 상태가 백필터 유입가스의 함진 농도 십 그램 per 미터의 삼승, 여과 속도는 이 센티미터 per sec예요. 자, 그러면 먼지 부하 엘디는, 먼지 부하 엘디는 씨아이 곱하기 브이에프 곱하기 T로 우리가 계산을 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씨아이라는 유입가스의 함진 농도는 실제 사용을 했을 때는 씨아이 마이너스 씨제로 또는 씨아이 곱하기 효율을 뜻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씨아이라고 표현해서 유입가스의 함진 농도라고 표현하지만 실제로 제거된 농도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특별하게 우리가 단서가 없게 되면 제거율이 백 퍼센트를 기준해요. 그래서 씨아이라는 입구 농도가 백 퍼센트 제거됐다는 뜻입니다. 근데 만약에 단서상으로 지금처럼 입구 농도와 출구 농도가 주어지고 입구 농도와 제거 효율이 주어진다고 하면 입구 농도 마이너스 출구 농도 또는 입구 농도 곱하기 제거 효율을 곱해서 씨아이를 계산을 해야 된다는 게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평상시대로 씨아이 하나가 주어지게 되면 말씀드린 것처럼 백 퍼센트 제거됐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효율이 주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브이에프라는 것은 이동하는 속도, T라는 것은 먼지의 탈락 시간이 되는 거죠. 자, 따라서 먼지 부하 엘디 사백이십 그램 per 제곱미터는 입구 농도, 지금 입구 농도가 십 그램 per 미터의 삼승입니다. 그리고 제거 효율이 없는 걸로 봤을 때 백 퍼센트 제거됐다는 것으로 간주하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브이에프라는 값은 여과 속도 이 센티미터 per sec니까 센티미터를 미터로 환산하기 위해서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을 곱하면 영 점 영이 미터 per sec. 따라서 T라는 탈락 시간을 계산을 하면 이천백 초가 나오죠. 자, 그런데 정답에서는 탈락 시간을 뭘로 계산하라고 그러죠? 시간 단위가 분으로 계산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sec를 분으로 환산하기 위해서 일 분은 육십 초를 보정하죠. 따라서 sec sec 없어지니까 분, 다시 말해서 삼십오 분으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어요. 특히 여러분들이 지금 실기를 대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필기 시험하고 다르게 필기는 우리가 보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가 한 개를 선택했을 때 내가 답이 안 나오면 다시 수정을 할 수가 있겠지만 실기 같은 경우에서는 내가 한번 계산을 하게 되면 그게 정확한지 지금 부정확한지 판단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풀 때 정확하게 푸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이 정답에서 나타나는 값은 단위를 보면서 정답에서 요구하는 단위와 여러분들이 지금 풀고 있는 단위가 일치하는지를 반드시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게 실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문제 오, 삼 번에 보시게 되면 염화수소, 에이치씨엘이 염화수소죠. 영 점 영오 퍼센트가 포함된 가스 천 미터의 삼승 per hour를 수산화칼슘으로 중화 처리하고자 한다. 필요한 수산화칼슘의 소요량을 계산하시오 돼 있어요. 염화수소는 에이치씨엘, 수산화칼슘은 씨에이오에이치투죠. 자, 그러면 반응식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자, 에이치씨엘 플러스 씨에이오에이치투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서 왼쪽은 플러스고 오른쪽은 마이너스예요. 왼쪽은 플러스고 오른쪽은 마이너스죠. 그럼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만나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만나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한번 만나야 되겠죠. 그럼 이렇게 만나면 뭐가 되는 거죠? 씨에이씨엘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만나면 에이치 투 오가 되는 거예요. 자, 따라서, 따라서 씨에이씨엘투. 왜 그러냐? 칼슘이 이 가고 염소가 마이너스 일 가니까 염소가 두 개가 붙어야 되겠죠? 그럼 여기 개수가 이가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에이치 투 오도 지금 여기 보면 두 개, 두 개, H가 네 개니까 여기도 이 에이치 투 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반응식이 완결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에이치씨엘하고 수산화 칼슘을 비를 놓습니다. 에이치씨엘은 지금 체적, 가스, 가스 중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체적으로 계산을 하는 거고, 수산화 칼슘은 킬로그램으로 계산하라고 그래요. 그러면 에이치씨엘은 체적이니까 개수 곱하기 이십이 점 사 에스 미터의 삼승, 반면에 수산화 칼슘은 킬로그램으로 계산하라고 그랬으니까 개수 곱하기 분자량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어, 에이치씨엘은 이 곱하기 이십이 점 사 에스 미터의 삼승일 때 수산화 칼슘의 분자량은 칠십사겠죠. 자, 왜 칠십사냐면 칼슘이, 칼슘이 사십, O가 십육짜리가 두 개, 에이치 일짜리가 두 개, 그래서 칠십사 킬로그램 돼요. 따라서 분자량 칠십사 킬로그램은 가스량 천 미터의 삼승 per hour 중에 염화수소의 농도가 영 점 영오 퍼센트. 자, 퍼센트를 없애기 위해서 백분율 십의 마이너스 이승. 만약에 피피엠이 나오게 되면 십의 마이너스 육승. 자, 따라서 X 하면 우리가 수산화 칼슘의 필요량이 나오겠죠. 따라서 수산화 칼슘의 양은 영 점 팔삼 킬로그램 per hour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문제 사 번에 보시게 되면 가솔린의 화학식은 씨 여덟 개, 에이치 십칠 점 오 개이다. 화학 반응식을 쓰고 이론 공연비를 부피비와 질량비로 계산하시오. 공기의 분자량은 이십구를 기준한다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그러면 먼저 완전연소 반응식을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C가 여덟 개고, 자, C가 여덟 개고 H가 십칠 점 오 개입니다. 오투하고 반응을 하면 씨오투와 에이치투오가 나오겠죠. 자, 그럼 여기에서 C 뒤에 있는 숫자를 씨오투 앞에 보냅니다. 여덟 개. 자, 그리고 십칠 점 오 개 H 뒤에 있는 숫자를 에이치 투 앞에 보내요. 그러면 이분의 십칠 점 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산소는 이렇게 계산하면 열여섯 개. 자, 그러면 여기는 이분의 십칠 점 오 개. 따라서 이 값을 더해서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이분의 이 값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소수점을 다 치워서 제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좀 편하게.
자, 여기서는 여덟 개가 왔고, 자, 여기는 십칠 점 오 나누기 이가 되는 거죠. 그럼 팔 점 칠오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산소 계산해 보면 여기서 열여섯 개, 여기서는 팔 점 칠오 개. 따라서 또 두 개를 더해서 오투로 보내야 되니까 이로 나눠주면 십이 점 삼칠오 개, 삼칠오 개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반응식을 완성을 시켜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자, 두 번째는 이제 부피비로 공연비를 계산을 해요. 부피비로 공연비를 계산하면 산소 개수 곱하기 이십이 점 사 에스 미터의 삼승, 이론 산소량이죠. 이론 산소량을 이론 공기량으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공기 중에 차지하는 산소의 체적비 영 점 이를 나눠주면 되거든요. 자, 나누기, 나누기 연료에 해당하는 거, 연료의 개수 곱하기 체적, 체적은 이십이 점 사 에스 미터의 삼승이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산소의 개수가 십이 점 삼칠오 곱하기 이십이 점 사 에스 미터의 삼승. 자, 여기서 공기 중에 차지하는 산소의 체적비로 나눠줬어요. 그러면은 이론 공기량이 되겠죠? 나누기 연료 일 곱하기 이십이 점 사 에스 미터의 삼승. 자, 그렇게 하면 오십팔 점 구삼이라는 부피비로 공연비를 계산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질량비를 계산했을 때 문제 조건에서 공기의 분자량이 나와 있으면 이 공기의 분자량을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질량비로 공연비를 계산했을 때는 고-, 어, 부피비로 구한 공연비 곱하기 공기의 분자량 나누기 연료 개수 곱하기 연료의 분자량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일 번에서 구한, 이 번에서 구한 부피로 계산한 공연비가 얼마냐면 오십팔 점 구삼이잖아요. 오십팔 점 구삼에 공기의 분자량 이십구 킬로그램을 곱하면 공기량이 되는 거예요. 나누기 연료량은 연료가 지금 한 개 있죠. 그리고 분자량이 C가 여덟 개, H가 십칠 점 오 개란 말이에요. 그럼 분자량 계산할 때 탄소 십이짜리가 여덟 개, 일짜리가 십칠 점 오 개, 이렇게 계산하면 백십삼 점 오가 나와요. 그래서 백십삼 점 오 킬로그램이 되는 거죠. 따라서 계산하면 십오 점 공육이라는 질량비로 공연비를 계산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공연비를 부피비와 질량비 두 가지로 다 계산을 해야 되죠. 시험상에서는 부피비가 나올 수도 있고 질량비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질량비를 계산했을 때는 부피비를 계산한 다음에 질량비로 계산했을 때는 부피비 곱, 부피비의 공연비 곱하기 공기의 분자량 나누기 연료의 분자량을 하는 거죠. 항상 연료의 개수는 우리가 일을 기준을 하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만약에, 어, 체적비를 계산하지 않고 우리가 바로 질량으로 계산한다고 그러면 지금 여기서처럼 공연비를 사용하지 않고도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킬로그램으로 계산할 수 있느냐 하면, 자, 공연비를 킬로그램 per 킬로그램으로 계산한다 그러면 산소 개수 곱하기 산소의 분자량 삼십이 킬로그램 나누기 영 점 이삼이 나누기 연료 개수 곱하기 연료의 분자량.
자, 이렇게 계산하면 공연비를 킬로그램 per 킬로그램으로 계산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 조건에서 지금처럼 공기의 분자량이 주어져 있으면 반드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식처럼 여러분들이 체적, 공연비의 체적비를 이용해서 공기의 분자량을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문제 오 번에 보시게 되면 배기가스 중에 에스오투를 하루 동안 처리해서 십오 점 팔 톤의 씨에이에스오포 이에이치투오, 씨에이에스오포 이에이치투오가 뭐죠? 석고 이수염이에요. 그래서 석고 이수염, 물이 두 분자가 있으면 습식을 이용했다는 소리입니다. 습식 배연 탈황 장치를 사용하고 있다. 배기가스량이 사십오만 에스미터의 삼승 per hour이고 탈황률이 구십육 퍼센트일 경우에 배기가스 중에 에스오투의 농도를 계산하시오 되어 있어요. 자, 반응식은 S 플러스 오투는 에스오투, 여기에 씨에이씨오쓰리와 산소, 산소 영 점 오 개와 물 분자 두 개를 집어넣어요. 그러면 석고 이수염이 나오죠. 석고 이수염과 씨오투가 배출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문제 조건에서는 황분이 나와 있는 게 아니고 뭐가 나와 있어요? 에스오투가 나와 있어요. 에스오투. 자, 따라서, 따라서 에스오투에 우리가 농도를 계산하니까 에스오투와 석고 이수염을 비로 놓는 거죠. 그래서 에스오투와 석고 이수염을 비를 놔요. 그럼 에스오투는 기체니까 이십이 점 사 에스미터의 삼승일 때 석고 이수염은, 석고 이수염은 문제 조건 자체 내에서 얼마만큼 석고 이수염이 배출됐다고 그랬느냐 하면 십오 점 팔 톤. 그래서 킬로그램으로, 분자량으로 계산합니다. 석고 이수염의 분자량이 백칠십이 킬로그램이에요. 자, 그러면 가스량, 지금 문제 조건에서 주어진 가스량 사십오만 에스미터의 삼승 per hour 중에, 중에 지금 문제 조건에서 탈황률, 황이 몇 퍼센트 제거됐느냐? 구십육 퍼센트. 그래서 영 점 구육. 자, 그리고, 그리고 문제 조건 자체 내에서, 문제 조건 자체 내에서 지금 데이로 지금 아황산가스가 나와 있잖아요. 석고 이수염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아워를 데이로 고치기 위해서 하루는 이십사 시간을 보정했어요. 이 중에 아황산가스 농도, 아황산가스 농도를 X라고 표시했습니다. 아황산가스 농도가 엑스피피엠, 피피엠을 없애주기 위해서 십의 마이너스 육승일 때 발생되는 석고 이수염, 석고 이수염이 하루에 십오 점 팔 톤이 배출된다고 그랬어요. 자, 그리고 톤을 킬로그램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십의 삼승을 곱했습니다. 따라서, 따라서 X라는, X라는 에스오투의 피피엠을 기준으로 식을 정리하면 S, 어, S라는 에스오투는 백구십팔 점 사육 피피엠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 조건에서는 우리가 석고 이수염으로 회수하는 반응식, 다시 말해서 습식법, 석, 어, 석회세정법이 되는 거죠. 습식법이 되는 석회세정법의 반응식이 이 문제에서는 핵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문제 육 번에 보시게 되면 다음은 환경정책기본법상 대기환경 기준이다. 갈로 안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가번 이산화질소의 연간 평균치는 영 점 영삼 피피엠이야. 나번에 미세먼지 피엠텐의 이십사 시간 평균치는 백 마이크로그램 per 미터의 삼승 이하. 다번에 벤젠의 연간 평균치는 오 마이크로그램 per 미터의 삼승 이하가 되는 거죠. 그래서 환경정책기본법상에 나와 있는 대기환경 기준치는 반드시 여러분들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문제 칠 번에 보시게 되면 어느 기체의 흡착 실험을 통해서 흡착제의 단위 질량당 흡착된 용질의 양 n분의 x에 대한 출구 기체 농도 씨 제로의 데이터를 얻었다. 이 경우에 프로인드 D의 등온 흡착식 n분의 x는 K, C의 n분의 일을 만족할 때 실험으로부터 얻은 데이터를 이용해서 등온상수 K, 어, N과 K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자, 그러면, 그러면 프로인드 D의 등온 흡착식을 먼저 보겠습니다. 프로인드 D의 등온 흡착식은 n분의 x는 케이씨 n분의 일이잖아요. 여기서 x라는 것은 입구 농도 마이너스 출구 농도거든요. C라는 것은 출구 농도가 되는 거죠. M은 활성탄의 주입 농도, K와 N은 경험적인 상수예요. 그러면 여기서 n분의 x는 케이씨 n분의 일의 양변에 뭐를 취해주느냐면 로그를 취해줍니다. 자, 이렇게 로그를 취해주세요. 그래서 식이 이렇게 바뀌죠. 자, 그래서 아래의 그래프에서 기울기 n분의 일과 절편 로그 k를 이용해서 등온상수 n과 k를 구할 수 있다 되어 있죠. 자, 따라서 지금 조건 자체에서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줘서 우리가 기울기와 기울기를 계산을 하죠. 기울기와 절편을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거죠. 이런 내용은 암기를 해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 팔 번, 배출가스 중에 황산화물을 처리하는 방법 중에서 건식법, 습식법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일 번, 건식법의 종류 세 가지를 쓰시오. 이 번, 건식법의 장점 두 가지를 쓰시오. 습식법과 비교하여. 삼 번, 습식법의 장점 두 가지를 쓰시오. 건식법과 비교하여. 자, 먼저 건식법의 종류를 보겠습니다. 건식법의 종류는 석회세정법, 아, 석회주입법, 반면에 석회세정법은 습식법이죠. 석회주입법, 그리고 활성탄 흡착법, 활성산화 망간법이 건식법이에요. 자, 반면에 건식법의 장점이 뭐가 있느냐 하면 배출가스의 온도 저하가 없어요. 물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대용량 처리 사용이 가능하죠. 반면에 습식법의 장점 같은 경우에서는 반응 효율이 상당히 높아요. 자, 그 다음에 황산화물과 입자상 물질. 황산화물이 가스죠. 입자상 물질이 입자잖아요. 그래서 가스상 물질과 입자상 물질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장단점은 어떻게 보면 서로 건식과 습식이기 때문에 서로 반대되는 입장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문제 구 번에 보시게 되면 다음은 비분산 적외선 분광분석법에 대한 용어 설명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어, 스팬 드래프트는 동일 조건에서 제로 가스를 흘려보내면서 때때로 스팬 가스를 도입했을 때 제로 드래프트를 뺀 드래프트가 고정형은 이십사 시간, 이동형은 일 번, 일 번이 네 시간, 네 시간 동안에 전체 눈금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 자, 여기서는 네 시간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 그리고 응답 시간에 보시면 제로 조정용 가스를 도입해서 안정된 후에 유로를 스팬 가스로 바꾸어서 기준 유량으로 분석기에 도입하여 그 농도를 눈금 범위 내에 어느 일정한 값으로부터 다른 일정한 값으로 갑자기 변화시켰을 때 스텝 응답에 대한 소비 시간이 삼 번이어야 한다. 여기서 삼 번이어야 게 일 초죠, 일 초. 그리고 또 이때 최종 지시값에 대한 구십 퍼센트 응답을 나타내는 시간은 사십 초 이내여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비분산 적외선 분광분석법에 대한 용어에 대한 갈로 넣기가 시험에서 자주 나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 십 번에 보시게 되면 전기 집진장치에서 다음과 같은 현상 발생 시 원인과 대책을 서술하시오. 이 차 전류가 주기적으로 변하거나 불규칙적으로 흐를 경우의 원인과 대책, 이 차 전류가 현저히 떨어진 경우의 원인과 대책, 재비산 현상이 발생한 경우의 원인과 대책. 일 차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하셨을 거예요. 그죠? 자, 이 차 전류가 주기적으로 변하거나 불규칙적으로 흐를 경우에 자, 원인을 보시게 되면 부착된 먼지에 대한 스파크가 심한 경우 또는 방전극과 집진극 사이의 간격이 이완된 경우에서 원인이 되는 거죠. 반면에 대책은 방전극과 집진극에 의해서 생기니까 집진극과 방전극을 점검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일 차 전압을 스파크가 안정되고 전류의 흐름이 안정될 때까지 낮추어주면 해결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차 전류가 현저히 떨어진 경우에서 원인을 보시게 되면 먼지 농도가 너무 높거나 먼지의 비저항이 비정상적으로 높을 때 발생할 수 있어요. 자, 대책은 스파크의 횟수를 늘려줍니다. 그리고 조습용 스프레이 수량을 늘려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재비산 현상이 발생한 경우에서 원인을 보시게 되면 입구의 유속이 크거나 전기 저항이 낮을 경우, 자, 대책은 처리 가스의 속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가 제거, 어, 낮춰서 해주면, 어, 재비산 현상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 십일 번에 보시게 되면 대도시에서 주로 발생되는 현상 중에서 온실 효과에서 기온 상승 원리와 온실 효과를 일으키는 원인물질 세 가지를 기술하시오 돼 있어요.
자, 우리가 온실 현상을 보시게 되면 가시광선은 통과시키고 적외선을 흡수하죠. 온실가스에 참여하는 빛, 그 가스들이 적외선을 흡수하기 때문에 그래서 가시광선은 통과시키고 적외선을 흡수한다고 합니다. 자, 적외선을 흡수해서 열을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함으로써 보온작용을 해서 상승시키는 원리. 반면에 온실 효과를 일으키는 물질은 뭐가 있죠? 씨오투, 씨에이치포, 엔투오 등등이 있어요. 이 중에서도 온실가스를 일으키는데 기여도가 오십 퍼센트로 가장 높은 것은 당연히 씨오투가 되겠죠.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문제는 여러분들 선배들이 시험을 친 다음에 복원을 해서 제게 보내준 문제를 제가 재편성을 하거나 새로 문제를 보강한 문제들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시험을 친 다음에 문제를 복원해서 제게 보내주시면 교재를 만든다거나 후배들을 가르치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복원된 문제는 어디로 보내시느냐 하면 제 개인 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개인 메일은 케이더블유이 칠공공이 한메일 넷입니다. 자, 이것으로 이번 시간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